반갑습니다. 오늘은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다 라는 제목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했습니다. 자, 이제 압살롬이 아, 형제를 죽이고 이제 도망을 갔죠. 아, 그런데 이제 요압이 생각하기를 다윗 왕이 아, 압살롬에 대해서 그 마음에 아, 측은한 마음이 생겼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압이 나름대로 어, 생각을 했습니다. 아, 드고아의 여인을 어, 이렇게 이용을 하는 것이죠. 이 드고아의 여인은 매우 어, 지혜롭고 또 말을 잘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윗 왕을 만나가지고 하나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아, 나는 과부고 남편은 죽고 어, 어, 자녀들이 두가, 둘이 있었는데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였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 사람들이 이 족속들이 일어나서 죽인 아이를 내놓으라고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게 남아있는 숯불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다윗 왕이 아니다. 아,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 못하게 내가 하겠다. 또 십일 절에 보니까 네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드고아 여인이 아, 실제 이야기를 말해요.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잘 생각해보면 이것은 어, 자기와 압살롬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눈치를 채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십구 절에 얘기하니까 여인이 이제 고백을 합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즉 요압이 압살롬을 다윗 왕과 화해를 시키기 위해서 애를 썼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얘기를 듣고 왕이 요압에게 이릅니다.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또 요압이 일어나 그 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다윗 왕은 압살롬을 집에만 있게 하고 다윗 왕을 얼굴을 맞대고 보지 못하게 합니다. 이렇게 이 년 동안이나 예루살렘 다윗 왕을 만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압살롬은 이십오 절에 보니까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으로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리고 그는 머리털이 아주 무거워서 연말마다 깎았는데 이백 세겔이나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압살롬은 백성들의 인기를 끌었다 하는 것이죠. 예. 그런데 아, 다윗 왕을 만날 수가 없으니까 압살롬이 아, 요압을 아, 통해서 만나게 해달라고 자꾸 얘기를 해요. 그런데 요압이 듣질 않으니까 요압의 밭을 아, 불을 지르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 그러니까 이 아, 압살롬은 아주 성격이 아, 불같은 사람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요. 어쨌든 요압이 또 한번 중재를 서가지고 삼십삼 절에 보니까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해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아, 다윗은 아직도 그 마음에 완전하게 아들 압살롬을 어, 용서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다윗은 아, 하나님 앞에 이 아들 압살롬을 어, 올바르게 이렇게 다룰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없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은 원래부터 이 다윗이 가졌던 그 죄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난 것입니다. 어쨌든 아, 다윗은 그 마음속에 아들 압살롬을 위해서 참으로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입니다. 아, 저와 여러분도 그렇죠. 우리가 우리의 자녀 손들을 키울 때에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게 그를 잘 올바르게 인도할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은 깊이 깨달아 알았습니다. 더구나 이러한 일들을 보게 되었을 때 압살롬이 아버지를 배신하고 아버지 나라를 빼앗게 되는 그런 반역의 역사를 이제 앞으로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어느 때든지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사랑을 베풀어 주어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잘 이끌어 주시도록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맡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